우리가 잘 몰랐던 다양한 잡에 대해 썰을 풀어보는 노동잡썰. 오늘은요, 배달 노동에 대한 썰을 풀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달 노동자 조희민 님이 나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배달 노동자로 이제 칠 년째 활동하고 있는 조희민이라고 합니다.
와, 칠 년이면 장기 기간 동안 배달 노동자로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연차가 좀 높은 편이죠?
아무래도 요즘에 좀 많이 유입이 되시다 보니까 제가 좀 고연차가 됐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배달 노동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배달 노동자에 대한 간단한 좀 정의, 설명을 한다면 좀 어떤 일일까요?
고객님이 어플을 통해서 음식을 주문하시면 음식점에서 해당 주문을 이제 확인해서 배차가 기사한테 이루어져요.
네.
그럼 기사 어플에서 해당 음식점이 콜이 이제 저희 쪽에 이제 배차가 되면 이걸 운행할지 말지 선택을 해서 음, 수락을 하게 되면 제가 이제 조리 완료 예정 시간 이내에 해당 음식점에 도착을 해요.
음. 네. 음.
그러면 음식 픽업해서 고객님 주소지로 배달을 해드리고 고객님 요청사항에 뭐 문 앞에 두고 문자 주세요.
음.
문 앞에 두고 벨 눌러주세요.
네.
그냥 문 앞, 그러니까 그냥 문 앞에만 놔주세요. 이런 요청사항 그대로 수행하고 하면 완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쿠땡이나 배달의 땡땡이나 <laughs> 저희가 많이 시켜 먹는 저희 집까지 안전하게 배송을 해주시는 네, 라이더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laughs> 네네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오늘 이제 배달 노동자분이랑 이야기를 나눈다고 해서 이게 선입견일지 모르지만 여성분이 오셔서 조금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니, 어떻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맨 처음에는 저도 이제 일반 직장인이었어요. 근데 이제 임금체불 상황이 생기면서 노동청 출석을 이제 평일에 하게 되는데 그거를 다른 직장에 옮겨서 이제 주기적으로 이렇게 나가기가 아무래도 이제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조금 시간이 자유롭고 출퇴근도 좀 자유로운 직장을 좀 알아보다가 주변 지인 소개를 통해서 일반 배달 대행 업체로 처음 시작을 했어요.
음, 네. 그러면 이 배달 노동자는 프리랜서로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면 뭐 개인 사업자인가요?
사업자를 내진 않지만 개인 사업자하고도 가깝고 그렇지만 저희가 어, 실질적으로는 또 노동자에 가깝기도 해요.
네. 어.
그러니까 중간 어딘가에 껴 있어서 저희가 이제 특고직이라고 불러요.
어. 아. 그러면 산재나 아니면 사대보험.
사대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몇 년 전에 개정이 되면서 어, 이제 산재랑 고용보험은 저희가 지금 현재 적용을 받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에 충족하기 많이 어려워서 사실상 고용보험은 내, 납부는 하고 있지만 혜택을 보기는 어려운 실정이고 이제 건강보험료나 이런 거는 지역보험으로 나가요.
네. 음. 음.
아직까지는 건강이랑 연금은 이제 필수로 지금 진행을 되지 않, 않고 있어요.
네네. 음, 음.
그럼 지금 전체적으로 이 배달 노동자분들의 전국적으로 좀 현황은 좀 어떤가요?
어, 지금은 집계하기가 많이 어려울 정도로 많아지셨고, 어, 매년 지금 배달 노동자분들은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것 같고요.
네. 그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요, 이제 배달의 땡땡이나 뭐 쿠츠 같은 데서 주문을 하다 보면 배달료가 따로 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되게 배달하시는 분 돈 많이 벌겠다 이런 인식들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인식 자체가 어, 되게 해볼만 하다 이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 뉴스에 나올 때 뭐 한 달에 천만 원을 번다, 뭐, 뭐 연봉 일억이다, 막 이런 기사들도 심심치 않게 올라왔었어요.
네. 네. 음. 네. 네.
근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특정 지역에 특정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
음. 아.
음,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
음.
지금 제 주변에 누구도 한 달에 뭐 오백, 육백 평균적으로 그렇게 버시는 분들 보시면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 일하세요.
그러면 우리 희미님이 생각하시는 어, 가장 큰 배달 노동자의 고충?
배달비죠. 그게 예전에는 기본 배달비를 그러니까 삼천 원은 최소 가져가게 이렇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교섭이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수수료 제외하고 삼천 원은 받게 해달라, 이천 원짜리로 내려가지 않게 해달라, 이런 교섭도 하고 했던 전력도 있었고, 근데 현재 그 배달 땡땡, 쿠땡땡 이런 데서 이게 멀티콜이라고 해서 한 번에 한 콜씩 다니지 않고 두 콜, 세 콜 이렇게
음. 그게 혹시 뭐 여러 집 그 저희가 선택하는 건가요?
예, 그렇죠. 한 아니요. 배차가 그렇게 들어오는 거죠. 일 배차, 이 배차, 삼 배차 해가지고, 그러니까 한 집 배달이라고 해요.
아. 맞아요. 그 저희 그
한 집 배달. 근데 알뜰 배달 처음에 나왔을 때는 막 한 시간 만에 받으셨다고 막 화도 내시는 분들도 계셨고 그렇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그 알뜰 배달도 없어서 못 하니까 기사들이 너무 많으니까 막 찢어져 주는 거예요.
어, 어, 음,
막 이제 두 개씩 들어오는 일도 많이 없고 세 개씩 들어오는 일은 더 흔하지 않고, 진짜 피크 시간 정말 주말 저희가 금토일은 무조건 콜을 타야 된다고 할 정도로 평일에 콜이 되게 없어요.
음,
근데 한 콜당 최저 천사백 원대.
음.
근데 그 콜 세 개를 다 치면 한 시간이 끝나잖아요.
음.
그렇게 되면 저희 시급이 칠천 원, 팔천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최저시급보다도 훨씬 더 적고 거기 안에서 진짜 기름값도 빠져야 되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경비비, 기름값, 보험료, 제 오토바이 감가 <laughs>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하면 이게 말도 안 되는 금액이긴 해요.
보험료. 어,
다른 분들 운행하시는 스타일에 따라 또 소득이 틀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차이점은 굉장히 커요.
음,
그렇지만 그래도 여덟 시간 정도 근무를 해서 그 정도 생활 정도 되면 어 이거 직업 괜찮은 것 같다. 좀 위험하긴 하지만 내가 조심하면 되지라는 생각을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때 여덟 시간 벌었던 걸 지금은 열 시간, 열두 시간 이렇게 운행을 해야지 맞출 수 있으니까 무리하게 운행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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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무리하게 운행하게 되면 또 진짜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잖아요. 사실 라이더분들을 보면서 좀 많이 걱정되는 부분들이 이게 빨리빨리 빨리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정말 속도도 그렇고 신호도 잘 안 지키시는 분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보면서도 되게 가슴이 벌렁벌렁, 어, 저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거든요.
저도 이제 운행하시는 분들이 위험하게 많이들 하신다는 건 저도 인정하는 부분이고, 그 부분들이 이제 예민하신 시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신고도 하시고 또 이제 좀 화도 내시고 이런 분들도 계신, 그 저도 너무 공감하기도 해요.
네. 음.
심지어 이제 저도 같은 배달을 하면서도 같은 라이더지만 그분들이 그렇게 운행하실 때 저도 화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해 제가 한 칠 년 차 되다 보니까 이게 좀 얼굴도 있고 이름도 알고 하는 기사분들이 좀 많아져서 이제 좀, 아, 헬멧도 좀 자전거 헬멧 쓰지 말고 일반 헬멧 쓰자.
네. 음.
슬리퍼 크록스 신지 말고 아, 최소한 운동화는 신자.
음. 약간 시흥시의 라이더 엄마 같은 느낌.
<laughs> 아, 약간 그런 느낌도 있네요. 아, 잔소리쟁이가 돼가지고 자꾸 본인들도 알아요.
어. 음.
아는데 너무 덥고 너무 답답하다고 헬멧 진짜 막 숨 막힌다고 막 이렇게 말하는데 그래도 말로는 한 번 더 해줘야지 좀 이렇게 한 번이라도 생각을 더 할 것 같아가지고 저도 얘기는 해주고 있어요.
음. 맞아요. 배달 노동자로서 라이더로서의 앞으로의 좀 목표도 혹시 정해 놓으셨을까요?
저는 이제 노동조합 활동을 하면서 어, 이 대형 플랫폼이 하청 구조로 지금 플러스를 운영을 하는데 이게 사실상 기이한 현상이에요.
네.
어, 이 하청 구조로 저희들을 컨트롤을 하려고 하는, 실질적으로 저희가 노동자인, 이게 일반 노동자들하고 거의 비슷해지는 거거든요. 그 제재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뭘 하려고 하면 뭐가 돼야 되고 막 이렇게 되고, 그리고 하청 구조로 이 지사장분들이 책임을 다 전가받아요.
음.
그런 구조 자체도 좀 약간 괴이하게 변화하고 있다. 그러면서 배달비도 멋대로 천 원대, 이천 원대로 내리면서 저희가 더 과도한 노동을 하게 되고, 그런 과도한 경쟁을 부추기고 하는 이런 하청 구조를 없앴으면 좋겠다.
음. 네. 음. 음.
음, 그런 거랑 라이더분들의 권익 보호나 어, 안전한 주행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어떤 부분에 있어서 좀 복지, 저희가 사실 복지 이런 게 사실 잘 안 돼 있잖아요.
네, 네.
일단 프리랜서라고 하면 모든 거에 대해서 배제가 돼요.
음.
왜냐면은 증빙도 어렵고, 그리고 소득은 소득대로 잡히는데 이게 저희가 또 혜택 보는 건 혜택 보는 게 또 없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좀 다른 라이더분들이 같이 함께 해서 모집을 많이 해서 같이 투쟁하고 그런 거를 좀 쟁취할 수 있게 일단은 배달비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음. 네. 음.
배달비, 배달비를 정상화시키는 게 제 목표예요.
음.
어.
음. 이건 진짜 함께 힘을 좀 모아서 목소리를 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맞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조희민님에게 배달 노동이란 좀 한마디로 정의를 해볼까요?
네. 고객님의 식탁에 오르는 음식을 가장 안전하게, 가장 빠르게 배달해드리는 배달 노동자.
덕분에 정말 따뜻하게 <laughs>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사실 이 시간에도 나가셔야 하면 나가시면 <laughs> 한 몇 건을 더 하실 수 있는데 오늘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 이 배달 노동자분들의 고충을 이제 알아달라는 것보다는 어, 너무 혐오하진 않으셨으면 좋겠다. 어, 이분들도 이런 고충이 있고, 음, 모든 직업에 다 장점만 있는 게 아니듯이 어, 단점과 장점 골고루 <laughs> 갖춰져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어, 저희들도 너무 그렇게 따가운 시선만 보내지 마시고 측은한 시선도 가끔 보내주세요.
음, 네.
<laughs>
<laughs> 오늘, 어, 다양한 잡에 대해서 썰을 풀어보는 노동잡썰, 우리 배달 노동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저희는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